뭐 재련하게 너?
나 종려 하나랑 나도 개 더 뭐야 더 나오면 그냥 그거 하기 재련하기. 솔직히 막 많으면 난 향랑까지 줄 생각도 하고 있어.
책임 없는 세라.
뭐야? 네로님 호두가 이상한 걸 들고 있는데?
어? 뭐야?
와, 네로운 여기 다 갔네.
어, 어,
Oh God, it's not good.
아,
네로운 여기 다 왔네.
있는 거 맞다니까.
뭐야 이 새끼 예초의 병기를 씨발.
아, 이거 천장 찍었다 이거.
나왔다.
어?
성공이지. 까비.
경탄노.
조용히 해.
아, 근데 한 번 더 쓸만한데?
지금 속마음으로 기대하고 있다고.
아니 쓸만한데 이 정도. 아니 뜨겠는데? 현장 아니야?
아, 아닐걸?
또 이제
떴어.
중탄로 1제?
오?
아니 어?
<laughs>
괜찮은데?
아, 일모스?
오?
어?
응?
어?
어?
야, 이 새끼야.
It's a good day. I knew it was gonna be a good day. Where's my ukulele?
안 된다니까?
닥쳐, 네가 뭘 알아?
감사 한번 해.
난 다 알아 씨발.
오?
이 새끼
어, 이거 또,
<laughs>
어?
어, 씨발 왜 종탄노야 근데.
또 아모스?
아, 뭐야 아모스잖아. 아니 뭐야.
뭐야, 아모스 픽업이었네.
야, 가무 가무.
아니 종탄인 줄 알았네. 어? 뭐임? 아니.
What the fuck am I doing here?
아, 있네.
아니 씨.
뭐야, 왜 앵무새야? 에? 어?
ここにいでよ。いのよ。うん。
아니, 뭐? 어? 잠깐만.
浮世の夢のごとし。
ナビカリ、すなわち
全力攻撃だ。
あかん。花火見いひん？
어?
やっ。はあ？
せい。それ。
아니. 아.
逆らいません。
아야. 아니, 이거 또 해?
判断に迷います。運命の虚栄。
어?